광주 봉선동 신축 아파트 매수 향후 전망이 어떻게 보시나요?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광주의 어, 매력도가 더 뿜뿜일 거라 생각하십니까? 광주는 좀 더 장기적으로 바라봐야 돼요. 단기적이라면요, 저는 이, 삼 년이라 하지만은 중기적이라면요, 한 사, 오 년 이야기해요. 장기적이란다면 저는 육, 칠 년, 육, 칠, 팔, 구, 십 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광주라는 지역은요, 다른 지역보다 메리트가 낮아요. 그 이유는요, 비쌉니다. 광주의 입주 물량은요, 올해 만 세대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내년도는 입주 물량이 별로 없어요. 하지만 이십육, 이십칠 입주 물량이 상당히 또 많아진다는 겁니다. 광주는 상승장에 할지라도 전세 세입자를 구하기가 쉽지 않아요. 이건 정말 분명한 시장입니다. 그래서 지금 당장 광주에 추가적으로 매수하는 것은요, 아주 합리적이지 않은 선택입니다. 근데 제가 하나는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광주의 향후 대장이 될 곳이 어디겠습니까? 봉선동 말고요. 봉선동은 나중에도 대장이에요. 하지만 광주의 대장은요, 향후 광주에서 최고의 대장이 될 지역은요, 바로 이겁니다. 중앙공원 롯데캐슬. 이게 삼천 세대인가요? 광주에서 저는 부대장이라는 지역은 화정동을 봤어요. 화정동. 이 유니버시아드 힐스테이트 일, 이, 삼 단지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염주더샵 있잖아요. 왕년에 얼마까지 올라갔어요? 구억까지 올라갔습니다. 이걸 봤을 때는 이 지역의 메리트를 느끼는 사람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있다는 거예요. 왜? 가격 상승의 힘을 밀어봤을 때요. 유니버시아드 힐스테이트 일, 이, 삼 단지가 있, 으니까 이천십육 년에 지어져서 지금 이제 구 년차라고요. 구 년차 아파트요. 신축에 대한 수요가 강한 거예요. 그래서 과거에 상승장 때 염주더샵의 이 호가가 구억, 십억이 되었었고요. 실거래가도 구억이 되었던 이유입니다. 네. 그런데 이 일대는요, 상향 영화로 계속 계속 바뀌고 있는 지역입니다. 추후에 지하철 이 호선이 들어오잖아요. 맞죠? 일 단계 공사 중이고, 이게 이십오 년도인가요? 이십육 년인가 그때 개통한다고 하는데, 자, 그래서 여기 일대의 최고의 대장 지역인 바로 중앙공원 롯데캐슬 될 것이다. 일 블럭이 네, 될 것이다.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좀 더 장기적으로 네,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.